안녕하세요. 백신 접종의 효과기간이 영구적이 아니라 육 개월이라고 들으셨다는 구독자님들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백신의 지속기간이 짧다면 지속적으로 백신을 맞아야 하니까 백신은 한 번 생산하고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는 마스크를 필수품처럼 매일 구매하듯이 백신도 주기적으로 맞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일회성 수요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수요라는 것이죠. 공장에서 한 번 백신을 만들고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 돌아가는 공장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백신을 만든 기업은 말 그대로 돈방석에 앉게 되는 겁니다. 신종플루 때 타미플루를 만들어서 대박을 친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코로나 시대에도 등장하는 건 기정사실이네요. 이미 모더나가 제이의 길리어드인가요? 아니면 나노젠도 제이의 길리어드가 될 예정인가요? 그 외에도 대박을 치거나 칠 예정인 수많은 기업들이 있을 겁니다. 진단키트, 백신, 치료제 등등 정말 각 분야에서 대박을 친 기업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백신의 지속기간이 육 개월인지 한번 같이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먼저 사월달 기사입니다. 백신 효과 지속기간은 아직은 미지수라고 합니다. 사실 코로나십구가 시작된 지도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십구를 붙여서 코로나십구라고 하죠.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도, 그러니까 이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백신은 그 이후에 개발되어서 출시되었으니까 백신은 기간상으로 정말 얼마 안 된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장기적인 추적조사가 이뤄진 상태는 아닙니다. 데이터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은 모르는 것이죠. 이론적으로 추측해 볼 뿐인 것입니다. 전문가는 이 회 접종 시 삼 개월 이상 갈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고요. 육 개월 이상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육 개월이 지나야 데이터를 모아서 확실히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벌써 닻을 내린 기준치가 이 년, 일 년도 아니고 육 개월입니다. 그 이상은 너무 불확실하다는 것이죠. 육 개월도 전망으로 내놓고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백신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지속기간이 굉장히 짧을 수도 있겠습니다. 사월달 기준으로는 전문가들이 볼 때 백신의 효능이 삼 개월까지는 갈 가능성이 높고 육 개월도 잘하면 지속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매년 두 번의 백신 접종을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한 사이클에 두 번씩, 한 해에 총 네 번 백신 주사를 맞는 것이죠. 아직까지 한국의 질병관리청뿐만 아니라 미국의 씨디씨까지 백신 접종 후 면역이 언제 떨어지는지 명확한 자료를 확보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른다는 것이죠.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겠지만 현재는 예측의 영역입니다.
시간이 좀 더 지나자 연구 결과들도 속속들이 발표되기 시작했는데요. 모더나 코로나 백신은 접종 후 육 개월까지 항체가 지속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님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육 개월까지는 항체가 지속되는 걸 확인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상은 모른다는 것이죠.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서 추적조사가 완료되면 알 수 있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서 육 개월이 또 지나면 일 년치 데이터를 우리가 받아볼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육 개월치 데이터밖에 알 수가 없는 것이고요. 이 주째부터 항체가 감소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높은 수치라서 육 개월까지는 괜찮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재접종을 받아야 할 정도로 항체 수치가 떨어지는 시기가 오겠죠. 백신 기업에 투자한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그 시기가 빨리 오면 좋겠고, 일반 시민의 입장에서는 항체가 오래 갔으면 좋겠죠. 이 두 가지 감정을 동시에 느끼는 분도 계실 겁니다. 백신 기업에 투자한 일반 시민 여러분이죠. 그럼에도 아마 대부분은 수익은 덜 봐도 좋으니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었으면 하고 바라는 분들이 구십구 퍼센트일 겁니다. 우리가 행복하려고 돈을 버는 건데 코로나로 인해서 행복하지 못한 게 훨씬 크죠. 아프신 분들도 많고요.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요. 백신 접종 후 지속기간이 육 개월은 된다는 연구 결과를 살펴봤습니다. 시간이 또 몇 달 지났고요. 연구 결과가 또 발표되었습니다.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은 면역 효과가 최대 수년이 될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모르고요. 엠알엔에이 백신은 면역 효과가 최대 몇 년간 지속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은 효능 지속기간이 시간이 갈수록 점차 늘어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삼 개월을 이야기하더니 육 개월까지 확인하고 이제는 몇 년이 될 수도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데이터가 쌓여갈수록 지속기간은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백신 개발 기업 입장에서는 잠재적인 시장이 줄어들 수 있겠죠. 지속기간이 늘면 그만큼 추가 접종을 덜 할 테니 말이죠. 그런데 그게 또 아닙니다. 그건 바로 변이 바이러스 때문입니다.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현재 접종 중인 백신이 효과가 없을 경우입니다. 그러면 신규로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변이가 무서워서 백신 접종 횟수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백신은 원래는 두 번 접종하면 완료되는 것이잖아요. 삼 차 접종까지 등장했습니다. 원래 백신은 이 차 접종까지 하면 완료되는데요. 현재는 변이가 등장해서 문제죠. 혹시 모르니까 선진국들은 추가 접종인 삼 차 접종까지 하겠다는 겁니다. 확실하고 안전하게 가겠다는 것이죠. 삼 차 접종을 부스터샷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되면 백신은 정말 맞고 또 맞고 또 맞고 하면서 엄청난 수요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니 백신이 부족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백신을 세 번이나 맞는 겁니다. 아무래도 두 번은 불안하니까 계속 맞게 되는 건데, 그러면 백신 지속기간과는 별개로 백신 수요가 또 늘어나는 겁니다. 이건 변이가 등장해서 발생한 수요죠. 변이가 없었다면 이 회 접종으로 완료되고 백신 효능 지속기간에 맞춰서 한 번 더 접종하면 되는 거였는데요. 변이가 있다면 삼 회 접종까지 해야 완료가 되는 거라 볼 수 있겠습니다. 백신 기업들은 매출이 약 오십 퍼센트 늘겠죠. 한 번 백신 접종을 완료하려면 세 번째 추가 접종까지 하니까요. 영국은 삼천이백만 명을 대상으로 부스터샷 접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삼 차 접종이죠. 안전하게 가겠다는 겁니다. 삼 차 접종은 화이자나 모더나가 될 거란 관측이 많다고 합니다. 이러다가는 선진국들이 백신 싹쓸이에 나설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선진국이 이 차 접종까지 끝내면 다음 국가들에게도 기회가 올 줄 알았는데 다시 백신을 추가 접종시키려고 하니까 말이죠. 이럴 때는 나노젠이 백신을 개발해서 출시하면 굉장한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분명한 사실은 현재도 백신은 계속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백신의 지속기간과 삼 차 접종을 하려는 선진국들의 상황까지 살펴봤습니다. 백신의 지속기간은 처음에는 삼 개월, 그 다음 육 개월, 최근엔 수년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백신의 지속기간이 길어질수록 백신이 부족한 국가들에게는 다행일 수 있습니다. 자기 차례가 돌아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니까요. 백신 기업에게는 반대로 수익 기회가 좋아지긴 하겠지만요. 하지만 최근에 변이가 발생하면서 부족한 백신은 더 부족해지게 되었습니다. 선진국들이 부스터샷이라고 삼 차 접종까지 본격적으로 진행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